애널리스트입니다. 국내 주요 브리핑 마감 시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후 핵심 테마와 이슈는 K푸드 인기로 인한 매출 확대 기대감에 음식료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상반기 매출액 증가 소식에 통신, 방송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엔비디아 호실적의 반도체 테마가 긍정적이었습니다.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 금일 증시는 미국 주요 경제지표 호조 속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코스피 수급별로는 개인이 일조 이천삼백구십칠억 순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삼천팔백이십육억, 팔천오백삼십삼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 수급별로는 개인이 삼백이십오억 순매수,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육십사억, 삼십일억 순매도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영 원 상승한 천삼백육십구 점 오 원을 기록했습니다. 금일 증시는 미국 주요 경제지표 호조 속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최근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매파적으로 마무리된 가운데 미국 오월 피엠아이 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후퇴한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호조로 인한 기대감이 하락폭에 제한을 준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변동 및 이탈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미스 경제 TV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